이태원 압사 사고 현장에서 심폐소생술 CPR을 한 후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했다는 사연이 올라와 안타까움을 사고 있다. 31일 직장인 애플리케이션 블라인드에 어제 일 이태원 참사에 대한 글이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다. 글쓴이는 이태원에 도착해 주차를 하고 친구와 함께 내려왔다. 횡단보도를 기다리던 중 구급차 소리와 분주하게 움직이는 사람들이 보였다. 이윽고 우리는 그 사건의 진원지에 도달하게 됐다. 며 처음에는 취객들이 쓰러져 있는 줄 알았다. 그 다음엔 누군가가 싸움이 일어났다고 생각을 했다. 경찰과 구급차들이 눈앞에 있었고 분주하게 움직이는 모습들과 우는 소리, 비명소리에 아비규환이라는 단어가 너무도 잘 어울렸다. 난 순간 이 할로윈의 이태원은 이벤트 기획도 하는구나 싶었다. 내 바로 앞에서 소방대원이 한 여성에게 CPR을 하고 있었는데 그때까지 내 정신은 돌아오지 못했다. 고 말문을 열었다. 이어 길 위의 사람들은 마치 마네킹 같았다. 그리고 나 또한 쇼윈도에 전시된 마네킹처럼 수십 초간 정신을 잃었던 것 같다. 정신을 차리고 보니 나는 눈물을 흘리고 있었고 뒤쪽에 토를 하고 있었다. 그렇게 다시 뒤를 돌아봤을 때 처음 봤던 소방대원은 또 다른 누군가에게 CPR을 하고 있었고 사람들은 휴대전화를 들고 있었다. 이어 누군가 CPR을 도와달라는 이야기를 했고 난 아무 생각 없이 구급대원 옆에서 친구와 같이 번갈아가며 CPR을 했다. 아무것도 들리지 않았고 영문도 몰랐지만 일단은 CPR을 했다. 3명 정도 했던 것 같은데 계속해서 사람들이 왔다. 어느 순간부터 블랙아웃이 됐고 기억이 전부 나질 않는다. 고 말했다. 그러면서 누군가의 가슴을 압박할 때 피를 토했었는데 그게 내 옷에 묻었다. 정신을 차려보니 피가 많이 묻은 겉옷이 없어지고 반팔 차림이었던 걸 보면 내가 옷을 벗은 것 같다. 이어 누군가의 배에는 N'이 있었고 CPR을 하려는데 옆에서 그건 이미 사망했다는 뜻이라고 알려줬다. 모포로 시신을 가리기도 했지만 사망자의 얼굴이 노출되는 걸 막기 위해 옷을 뒤집어 얼굴을 가려주기도 했다고 한다. 다시 기억이 나는 건 난 친구 손에 이끌려 주차장으로 왔고 울고 있었다. 누나한테 전화해서 운전을 해달라고 했다. 도저히 운전을 못할 것 같았다. 손이 벌벌 떨리고 심장이 진정을 못했으니까 라고 설명했다. 글쓴이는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했다. 그는 집에 와서도 하루 종일 밥도 못 먹고 잠도 못 잤다.
머릿속에 맴도는 그날의 소리가 계속 귀에 들린다. 아직도 죽어버린 그 차디찬 사람이 내 앞에 있었다는 게 믿기지가 않았다. 처음 봤던 구급대원의 표정을 잊을 수가 없다며 그리고 난 나에게 질문을 던지게 됐다. 내 손으로 사람을 살렸는지에 이송된 그 환자는 살았을지, 내가 차를 안 타고 지하철을 탔다면 저기에 쓰러져 있던 사람이 나였을지. 잠이 안 와서 머릿속을 정리하게 됐다. 부디 좋은 곳으로 가시길 이라고 덧붙였다.